이 광물이 무엇인지 알 것입니까?
다이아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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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는 하늘을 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기술이 만약에 발달돼 있으면 다이아몬드를 녹여서 망치로 모양을 만들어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냥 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 부스터 5개를 답니다. 부스터 4개는 작은 사이즈라 여기 손바닥이랑 발바닥에 2개를 답니다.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을 보시면 여기 큰 부스터가 한 개 있습니다. 이 부스터는 5개 중에 한 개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에너지가 다 됐을 때는 여기 이 부스터에 낙하산이 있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질문하실 것 없습니까?
다시 목소리가 작습니다.
네.
어떤 느낌이야? 잘 봐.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혁. 이렇게 느낌이 느껴져. 안녕하세요. 정확하게 얘기만 해. 알았지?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혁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자동차는 자동차 핸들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자동차 핸들이 없어지고
그림은 여태 본 것 중에 제일 잘 그렸어요.
네.
너 그림을 봤을 때 그게 뭔지 글도 잘 썼어. 지혁아.
네.
여태 지금 몇 명 발표했잖아요.
네.
앞에 있는 애들 이제 이 이미지만 봤을 때는 너가 제일 자세하단 말이야.
네.
어?
네.
근데 지금 내용을 전달할 때 지혁이가 이거는 만약에 핸들이 바뀌면 날개가 나오고 날개를 어떤 뭐 엔진이 어떻게 되고 아니면 뭐 거기에 이제 날개 위에서 어느 정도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가 달리고, 알았어?
네.
이런 설명이 없으니까 질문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까 질문을 뭘 했는지 기억하고 있지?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을 해서 이걸 날개 할 건지 해결 방법을 생각했는지 아니면 아직 생각을 못 했는지 그런 걸 얘기해 주는 거야. 알았죠?
안녕하십니까. 이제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날개 부분에서는 부스터랑 쇠 하나를 붙여서 날개 했습니다. 그래서 다리에서 부스터가 나와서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무전기로 사람들한테 자기 주인한테만 어떤 상황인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발표할 오준서라고 합니다. 지금 제가 설계한 것은 옷에 패러글라이딩이 들어있는 가방이 있는데 하체의 옷에 붙어있는 이 버튼이 이 패러글라이딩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가 있습니다. 또 여기 뒤에는 착륙할 때 안전을 위해서 낙하산이 있고, 그리고 하체 옷 부분에는 새의 꼬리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손에 가지고 있는 것은 새의 꼬리를 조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먼저 펭귄의 발을 빼고 프로펠러를 달고 싶습니다. 그래야지 펭귄이 잘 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날개를 확실히 최첨단으로 바꾸고 이렇게 새처럼 확실히 바꾸고 그것으로도 부족하면 이 위에 프로펠러를 달아 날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질문 있으면 네,
발을 빼고 왜 모터를 다는 건지 이유가 궁금합니다.
날개와 저기 머리 위에 달 수 있는 프로펠러의 힘으로도 부족할 것 같아서 달았습니다. 혹시 모를까. 네, 박준혁.
펭귄의 머리에 저거 프로펠러 달라고요. 바로 없앤다고 했는데요. 그러면요, 우리 사회 법으로요. 동물 학대법 아닌가요? 그리고 동물 이거요, 완성하려면요. 그럼 동물 펭귄 몇 명은 죽을 텐데요. 거기서 어떻게 보상할 것인가요?
네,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잠깐만.
되잖아요.
지금 얘가 아이디어 낸 게, 너가 아이디어 낸 게, 진우야. 진짜 펭귄을 가지고 거기에 모터를 달고 하겠다는 거였어? 근데 내가 보기엔 그런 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저런 로봇처럼 저런 기계를 만들겠다는 거 아니었어요?
네.
어, 그럼 무슨 동물학대법이야.
분명 진짜 동물에서 하는 줄 알았는데.
저 지금 펭귄의 모양에서 그 모양만 디자인으로 따고요.
정말 아닌가요? 동물에서 하는 거예요.
그런 뭐 있는 모양의 구조에서 변화시킬 것들만 변화시켜서 한 건데 그걸 동물학대법이니 뭐 그렇게 해버리면, 그죠? 어? 질문 있어요? 질문해보세요.
아까 건 죄송합니다. 로봇인지 몰랐습니다.
음.
그럼 이게 로봇일 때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이게 로봇이었을 때 <clears throat> 여기서 오류가 나서 이 펭귄 로봇이 우리를 만약에 <clears throat> 오류 때문에 더 위험해질 수 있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안전보장을 할 수 있습니까? 전 거기에 대해 궁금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잠깐만. 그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따지면 나는 모든 것들은 다 위험한 거야.
아니요.
아니야?
아니다. 방금 로봇이라고 했는데요. 로봇에요. 만약 기능 같은 거 넣었다면요.
음, 음. 얘는 나는 기능 외에는 전혀 없는데요. 봐봐, 나는 기능 외에 뭐가 따로 있어? 변신을 하거나 아니면 나는 거 외에는 다른 게 없는데.
그렇네요. 남는 거밖에 없네요.
날 수만 있으면 날고 떴다 착륙만 할 수 있으면 큰 문제가 없는 거야. 그거 외에 다른 문제가 있을 거라고 보진 않는데.
아니면 그것 때문에 아니면 얘가 그럼 기능 없다는 말이죠?
발표 나 똑같이 들어. 나도 처음 듣는 거예요. 근데 발표를 했을 때 너네가 아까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지적한 거는 잘못된 것 같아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고요.
기능 있습니까?
그리고 그 외에 기능이 있는지를 물어봐야지. 그런 것들을 얘가 발표를 안 했는데 그냥 무조건 먼저 상상해서 물어보면 어떡해.
기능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네, 죄송합니다.
발표를 할 5학년 김동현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왜 5학년이요?
제가 날고 여기 펭귄인데요. 제가 날게 하고 싶은 동물인데요. 이 펭귄을 날게 하려면 일단 펭귄이 남극에 살아서 남극은 무지 추워서 지구상에서 가장 춥잖아요. 그래서요 지방 조직이 두터워요. 그 추위를 영하 몇 도의 추위를 버티기 위해서 아주 지방 조직이 두꺼워요. 그 지방 조직 날게 하려면 그 지방 조직의 무게 때문에 못 나는데요.
이 지방 조직 때문에 못 나는데 그러려면 일단 지방 조직을 줄여서 몸을 작게 한 뒤에 펭귄은 날개를 좀 몸보다 좀 작아서 우리 사람은 뼛속에 여러 가지 혈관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하지만 새들은 뼛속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가벼운 거죠. 그래서 날 수 있어요. 펭귄은 사람처럼 뼛속이 그 사람처럼 혈관이나 뭐 몸을 이루는 요소로 가득 차서 좀 무게가 많이 나가서 못 나는 거예요. 그리고 펭귄 날지 못하는 동물 중, 날지 못하는 새 중에서도 소변이나 대변을 사람처럼 참아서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새들은요, 방광이나 이런 곳에서 음식이 많이 찌꺼기가 많이 머무르면 그럼 몸이 무거워져서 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바로바로 배출해요. 하지만 펭귄은 참을 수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 몸의 무게도 좀 많이 무겁거든요. 그걸 고쳐서 여기서 바로바로 몸 찌꺼기를 대소변을 바로바로 배출할 수 있어야 하고요. 최대한 몸이 유선형으로 되어야 하고, 그리고 갈매기 아시죠? 갈매기처럼 몸이 최대한 갈매기처럼 되어야 해요. 다음으로.
다음 거 넘길까요?
조그만 자석이라도 이 자기력판에 의해 땅에 뛸 수 있게 되고, 태양판을 이용하여 여기 기름통의 무게를 없애서 이렇게 태양판의 에너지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자기장판만을 이용하여 달리면 나는데 일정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개를 더 붙여 더 멀리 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센서도 연결되어 있는데 거의 태양판에 연결되어 있으며 태양판에서 연료를 보급받아 자기력판에서 전기를 발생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엔진이 있는데 이 엔진도 태양열에서 보급을 받습니다.
이것도 <clears throat> 이 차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유성형인데, 유성형은 물고기가 바다에서 헤엄칠 때 물의 저항을 잘 받지 않기 위해 유성형으로 된 형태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유성형을 넣어서 공기의 저항을 덜 받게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는 그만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2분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핵융합 웜홀을 사용하지 하는 게 아니고 안정되고 가벼운 원소 4개가 여러 개가 합쳐서 무겁고 안정된 원소로 변하면서 생기는 에너지를 사용하는 건데 뭐 그걸로 웜홀을 만들 수는 없는데 그 에너지로 나는 거 아닌가?
거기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이용하여 웜홀은 엄청난 에너지에 위해 공간을 뒤틀림에 의해 생기는 통로인데 우주의 통로입니다. 그래서 핵융합에 할 때 그 엄청난 에너지를 이용하여 원자력보다 더 안전하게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 핵융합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다른 질문 없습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 디자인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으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설명을 듣고 더 적극적으로 설명하기 바랍니다. 일단은 몸체에 대해서는 유성형 몸체, 날개, 부스터 엔진이 있고
Help. 아, 터졌다.
많은 부스터.
많은 부스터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참고하시고 다음부터는 적극적으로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난 요 정도에서 요 정도.
다음 하는 거를 얘네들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럼 그 다음 진행에 대해서, 그 다음 뭐에 대해서 얘기할 건지 너 머릿속에 있어?
네. 지우개 사람이야? 이거 봐봐.
이제 그림 이런 거.
지금 생각 중인데.
이렇게.
어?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 잠깐만.
그거부터 빨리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 거 지금 나와서 하는 애들은 지금 외부랑 내부 하고 있지.
네.
지금 외부의 형체에 들어갈 문이라든지 아니면 창문의 개수 뭐 여러 가지들이 있을 거 아니야.
연필 주세요. 연필이요.
기능적인 것들, 그지?
응?
그럼 그런 것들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건데, 그거에 대해서 아이디어 있는 사람, 앉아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고요.
야, 이 지우개입니다.
앉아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선택된 애들이 또 나와서 로테이션 해가지고 작업을 하세요.
지우개. 여기에다
알았어?
아니, 선생님. 이거 우리가 만들 거죠?
그럼요.
날개는
내가 그릴라.
만들지 그릴지도 너네가 정해. 만들어도 되고 그려도 되고.
만들면 재료도 구성해야 되는 거죠?
그럼요.
이게 여기서 하겠습니다.
현실 가능한 재료로 찾아내길 바랍니다.
지우개.
오늘 결정하면 다음 주에 사올 수 있어.
설명을 드릴까요?
뭐라고요?
여기 이 그림을 이해하기 어려움 그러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문제점을 다 생각하였습니까?
문제점.
네. 준호 어린이 맞아? 준호 어린이 여기 문제점을 발표해 바랍니다.
저기 뭐지? PC방이랑 같은 그 중에 PC방은 특히 컴퓨터가 무거워서 비행기가 뜰 때 혹시 100%까지는 아니지만 무거워서 떨어질 확률이 있다고 생각해서 조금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그게 좀 가벼운 노트북 같은 컴퓨터로 개선을 하면 무게가 조금은 PC방의 무게가 조금 무거워도 그냥 컴퓨터로 가득 찬 PC방보다는 좀 더 무게가 별로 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아무리 무거워도 그 무거운 무게 이상의 가속도가 붙으면 어떤 것은 날개 붙은 것은 날게 되어 있습니다. 네, 나연 어린이 발표해 바랍니다.
근데 왜 화장실이 꼭 2층에 있어야 되나요? 1층에도 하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1층인데요.
2층, 2층인 것 같은데.
비상장치는 비상장치는 플라스틱 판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날아가다가 추락, 실제로 이게 이거 만들었을 때 날아가다가 추락했을 때 진짜로 비상장치가 열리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에어로켓 같은 경우에는 날아가다가 점점 낙하산이 펴지듯이 이것도 비상장치가 열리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비상장치가 어떻게 하면 열리게 만들 수 있는지 그 비결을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고무로 하겠다 하는 분과 고무로 말고 다른 재료로 하겠다 하는 분으로 나뉘겠습니다. 이게 다른 걸로 하겠다 하는 분은 재료를 말해주시기 바라고, 고무로 하겠다 하는 분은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무, 아, 네. 그럼 이거 고무와 진공은 고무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이 내부 구조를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